번호표가 이십육 번이라니. 이렇게 많답니다. 장어 저런 것도 있다. 여기 제주도. 아, 소나무. 바다다. 와, 바다 옆에. 여기가 바로 송정 해수욕장. 아, 바다 미쳤어. 내가 이것을 보러 왔다. 낚시하는 사람. 아, 저기 가야겠다. 저 반짝반짝 빛나는 바다를 좀 보세요. 아, 나도 낚시, 낚싯대를 다섯 개나 던졌어. 아, 날씨 너무 좋다. 저기 살고 싶다. 바다 보이는 거. 여기가 명품 물회입니다. 하늘 좀 보세요. 뷰티풀 스카이. 이 바다 얼마나 보고 싶었는데. 부산 바다. 스물여섯 팀을 기다려야 하는데 이 바다와 함께니까 하나도 지루하지 않아요. 맛있는 거 먹을 수 있다면. 뜨거워. 핫사마. 아직까지는 여름이군요. 여기 앞에는 호박이 있습니다. 호박잎. 마음이 평온해지고 있어.